네, 청룡사지입니다. 이쪽으로 쭉 가다 보면은 이렇게 많은 문화재를 볼 수 있군요. 네, 그럼 가보겠습니다. 청룡사지 창건연대 창건자는 미상이나 고려시대 창건됐다고 합니다. 여기 유물이 국보, 청룡사지 보각국사탑, 그리고 보물 또 많이 있네요. 이쪽으로 쭉 가다 보면은 다 만나볼 수 있습니다. 네, 가보겠습니다. 저긴 임도고 여기는 어, 산책길입니다. 여기에 이쪽 길로 가야 보인다고 하는데 벌써 보이네요. 와, 절터는 저 건너편에 있는데 유물은 여기 있다고 합니다. 이거는 뭐냐? 청룡사 위전비? 음. 네. 계속 갑니다. 와, 낙엽이 많이 떨어져 있네요. 여기는 이끼가 껴있고요. 와, 산책하기 너무 좋은데요? 운치 있습니다. 다음엔 또 어떤 유물이 저를 반길지. 네, 뭔가 있습니다. 이거는 바로 승탑 같은데요? 네, 청룡사지 석종형 승탑입니다. 이게 부도라고 하는데 스님의 사리와 유구를 모신 탑입니다. 음, 석종 형태. 이거네요. 석종 형태 승탑. 여기 유골과 사리가 모셔져 있습니다. 네, 바로 또 보이네요. 오, 은근히 재밌는데요? 이런 거 보면서 걷기. 네, 이거는 보각국사 묘탑입니다. 앞에 있는 거는 네, 석등이고요. 보각국사의 어, 유골 사리가 들어있는 묘탑, 보각국사 탑입니다. 그리고 이건 탑빔 이렇게 있네요. 보각국사의 행적을 이렇게 기록해 놓은 탑비. 음, 고려말 고승 보각국사의 탑비입니다. 가까이 보면은 이렇게 조각이 잘 되어 있네요.
이제 청룡사지로 갑니다. 사람이 거의 안 다니는지 길이 거의 없어졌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이쪽인 것 같은데요. 어, 저쪽에 임도가 보이네요. 아이고, 와, 이건 길이 거의 없는 거라 이쪽으로 오면은 뭐 안 좋을 것 같습니다. 저기로 다시 올라오는 게 좋았겠네요. 문화재 답사를 하다 보면은 이런 경우가 많이 있어요. 어, 사람들이 거의 다니지 않기 때문에 정비가 안 돼 있고 뭐 뱀도 나올 수 있고, 네, 길을 잃을 수도 있는데 그래도 찾았을 때 그 기쁨과 보람, 네, 그것 때문에 계속 가는 거죠. 네, 청룡사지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보니 저긴 청룡사지가 아니라 그냥 청룡사네요. 어, 청룡사는 뭐 그냥 작은 암자 수준이고 어, 역사나 그런 의미가 크게 없어서 음, 지금까지 청룡사지 유물만 보고 이제 돌아갑니다. 음, 이쪽으로 올라가면은 청룡사지가 있다고 합니다. 아예 못 보고 갈 뻔했네요. 자, 와, 이거네. 너무 정비가 안 됐네요, 근데. 음. 네, 청룡사지 보고 이제 내려갑니다.